바로간다 사회정책팀 정동훈 기자입니다. 코로나십구 여파로 학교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수도권 초중고등학교는 물론 학원들까지 등교, 등원을 중단하고 집단 감염이 가라앉길 숨죽여 지켜보는 중입니다. 하지만 이런 상황을 나몰라라 하면서 매일 아침 수백 명 아이들을 등교시키고 있는 초등학교가 서울 한가운데 있다는데요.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현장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 서울의 한 초등학교 앞입니다. 노란색 버스가 줄을 지어 학교로 들어갑니다. 차가 멈추자 수십 명씩 아이들이 내립니다. 후문으로 가봤습니다. 이곳엔 아이들을 태우고 온 승용차가 줄을 잇습니다. 걸어서 오는 아이들도 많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등교시키면 좀 불안한 거나 이런 것 없으신지.
아, 지금 좀 바빠가지고.
출근을 해야 되니까 긴급 돌봄 어쩔 수 없이 방역이나 이런 걸 신경 쓰시니까.
현재 수도권 학교들은 코로나 여파로 등교 수업이 중지돼 있는 상황. 그런데 대체 몇 명이나 등교하고 있는 걸까? 교육청에 보고된 이 학교의 그제 등교 인원은 사백여 명입니다. 전교생이 육백사십구 명이니까 줄잡아 학생들의 삼분의 이 정도가 학교에 나오고 있는 겁니다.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? 학교 측은 등교 학생들을 긴급 돌봄 인원으로 신고했습니다. 도저히 가정에서 돌볼 수 없는 형편인 아이들만 학교에서 책임지라고 있는 제도를 역이용해 거의 전교생을 꼼수로 등교시키고 있는 겁니다.
참 불가피하게 이렇게 받고는 있지만 저희도 뭐 정부 정책에 적극 동참하는 입장이고 철저하게 매일 뭐 노심초사하고 있으면서 잘하고 있습니다.
이 학교의 꼼수 등교는 처음이 아닙니다. 삼분의 일 등교 지침이 내려져 있던 지난 칠월엔 삼분의 일은 정상 등교, 나머지 삼분의 이 학생들은 역시 긴급 돌봄을 신청해 전원을 등교시켰습니다. 학교 측은 학부모들 가운데 맞벌이 비중이 높고 긴급 돌봄 신청자가 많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.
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맞벌이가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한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긴급돌봄 열어달라고 그래요.
하지만 채 일 킬로미터도 떨어져 있지 않은 공립학교는 상황이 전혀 달랐습니다. 부모들의 맞벌이 비율이 크게 다르지도 않은데 전교생 천백 명 가운데 긴급 돌봄 신청자는 육십 명, 오 퍼센트 정도였습니다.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서울 전체를 봐도 유독 사립학교의 돌봄 참여율은 높습니다. 교육 현장에선 그 이유를 다른 데서 찾습니다. 연간 천만 원을 넘나드는 비싼 사립학교 학비를 내고 있는데 코로나 핑계로 원격 수업만 계속할 거냐며 부모들부터가 등교 수업을 요구한다는 겁니다.
이렇게 높은 학비를 부담하면서 본전을 좀 뽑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고요. 또 우리 아이만 등교를 시키지 않는 것이 불안할 수밖에 없는, 어쩔 수 없이 어, 돌봄 교실을 이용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학비를 환불해줄 생각은 전혀 없는 학교 측 또한 긴급 돌봄 제도를 악용해 억지로라도 등교를 시키는 쪽을 선택합니다. 심지어 가능한 많은 학생을 통학버스에 태우려 돌봄 신청을 유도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
한 명이 타던 두 명이 타던 운행을 할 수밖에 없고 그 학교들이 최소 한 삼억 이상은, 삼, 사억 이상은 한 분기에 적자를 보지 않았을까.
몇 달째 제대로 등교를 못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방역에 협조해야 한다고 달래온 대다수 부모들은 특정 사립초등학교의 줄이는 등교 행렬을 보며 그저 허탈할 뿐입니다.
어떻게 보면 이기심인데 자기들만의 학부모 입장에서는 뭐 화도 많이 나고 허탈하고 이건 뭔가 과연 이 코로나의 사태가 맞는가, 다른 나라 얘기인가 그런 상-, 심정이 많이 들죠.
바로간다 정동훈입니다.